김건희가 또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이런 정신 나간 짓을 한 것도 심각한 부분이지만 이런 문건들이 외부로 터져 나오는 것을 보면 권력이 무너지는 소리가 자세하게 들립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케이티비가 팔천육백여만 원 혈세를 투하해 공연을 했는데 이게 김건희와 그 수행원 등만 직접 관람한 사실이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민자영이랑 장녹수도 이렇게는 안 했습니다. 케이티비는 이에 대해 무관중 행사였던 점을 강조하면서 김건희 관련해선 당일 김 여사가 한 출연자와 인사를 나누기 위해 공연 중간에 들른 것이라는 후안무치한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즉 자신들은 초청한 적이 없는데 김건희가 출연 국악인 중 한 명에게 행사 소식을 듣고 온 걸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연히 들렸다는 이 행사에는 미리 브이아이피 자리 배치도 등 행사를 기획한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결국 케이티비 측 해명과는 달리 처음부터 브이아이피급 내빈 관람을 염두에 두고 혈세로 공연을 기획한 걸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장난칩니까? 국민이 우습죠. 이렇게 내부에서 하나씩 터져 나오는데 레임덕 상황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김건희 관련 의혹을 언론사 하나가 또 따라 붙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김해로 이동하라고 했잖아요. 김영선 전 의원에게는 창원 의창에서 나가라.
네네. 그렇죠. 예, 예.
뭐 골자는 그거잖아. 결국은 거기 주고 싶은 사람이 있었으니까.
이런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주고 싶은 사람 A가 있고 B라는 김영선 전 의원을 보내기 위한 그 단계에서 일어난 잡음이잖아요.
음, 네, 예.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이런 것도 있어요. 원래 삼 인 경선, 이 인 경선. 경, 경선할 때 컷오프를 공관위가 어떻게 시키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삼 인 경선하면 어 누가 이기네 이렇게 보지만 정치권에서는 사실상 이 인 경선하면 이 사람한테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음,
사실 이제 정치권 선수들은 다 알죠. 이렇게 하면 누가 이긴다.
그렇죠.
예, 형식적인 뭐 삼 인 경선이지만 아 이건 사실상 A한테 준 거다.
예. 음, 음, 네.
이건 B한테 준 거다. 예, 근데 이 단계에서 지금 이제 개입 의혹이 나온 사례가 있어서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김건희 여사가 개입한 의혹 사례가 있어서.
네, 이렇게 연일 계속 새로운 게 터지는 상황에서 용산이 큰 실수를 했습니다. 갑이 김대남 건과 관련해 친분이 없다며 공식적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명태균 건은 답변을 안 하더니 이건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서울의 소리는 더 중요한 카드를 뒤에 보유했습니다. 제가 어제 십칠 시인가 회원 전용 글에 남겨드린 이 밭글입니다. 밭, 서울의 소리 삼 탄 예고, 서울의 소리가 김건희 여사 관련 녹취록 삼 탄을 준비 중, 김 여사 비선 라인의 실체에 관한 내용이라고 함. 특히 김대남 전 대통령실 비서관이 김건희가 아들처럼 끼고 다니는 황땡땡 행정관과 통화한 녹취가 많다고, 녹취 파일 용량이 몇 테라바이트 수준이라고. 황땡땡 행정관은 김대남이 대통령실 근무 당시 함께 시민사회 비서관실에 있었고 주로 여사 뜻을 전달하는 역할을 해왔음. 삼십 대 초반인 황땡땡이 김대남한테 반말 날리고 땡 하는 장면이 다수 목격되기도. 황땡땡은 양정철 운전기사 출신이기도 해서 양정철, 박영선 기용설의 근원으로 지목되기도. 부친은 동해 황사장, 서울의 소리가 비선 라인 녹취를 공개한다는 소식에 황땡땡, 이철규, 강땡 등 여사 라인들 초긴장 상태. 네, 여러분들은 이 정보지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다스베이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명수 기자가 한 건 더 있다고 말씀하신 부분이 이게 아닐까 합리적 의심을 합니다. 양정철이 여기서 또 거론이 된다. 어처구니가 없는데 이렇게 계속 뚝은 무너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보도가 어떤 부분일지 모르겠지만 가장 먼저 그리고 제대로 분석해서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